그래?
오랜만. 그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Happy New Year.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봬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그래, 뭐 10연승 물론 이렇게 연승 매번 얘기하지만 그 아쉬운 점도 있었죠. 근데 뭐 그날은 어떻게 보면은 선수들도 그런 의지는 있었지만 좀 컨디션 이제 핑계가 될 수도 있지만 좀 몸이 무겁더라고요. 그래서 뭐 그건 그거고 다시 이제 4라운드 시작하니까 지금부터라는 생각을 가지고 다시 해야 되지 않겠나 싶어요. 예. 역시 이제 저희가 안고 있는 시즌 리그 뭐 6라운드 뭐 챔프전 이렇게 잘하기 위해서는 리시브 쪽이에요. 뭐 시간 날 때마다 좀 그런 쪽에서 신경을 쓰고 있는데 그게 하루 아침에 이렇게 될 수는 없고 그 계속 해서 뭐 콤비나 서로 호흡을 이렇게 맞춰가면서 연습을 열심히 또 준비해야 되지 않겠나 싶어요. 예. 그래서 상대 뭐 세타가 뭐 역시 그 펌프이나 세타가 잘하는 것 같아요. 뭐 1, 2라운드하고 다르게 또 3라운드 역시 또 해보니까 또 그만한 능력치를 가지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역시 서브가 좀 약하면은 그 펌프 세타가 저기 뭐 플레이 거기에 이제 따라가기가 굉장히 어렵기 때문에 서브를 좀 공략을 잘해야 되지 않겠나 싶고, 또 역시 우리가 공격 쪽에서 3라운드에 이렇게 뭔가 잘 안 나타났는데 오늘은 그쪽이 좀 더 분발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지금 4라운드라는 게 저희 팀뿐만 아니라 전체적으로 힘든 시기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체력적인 문제 또 부상 없어야 될 것 같고, 또 선수들 또 요 4라운드를 잘 버티면은 올스타 브레이크도 있고 좀 체력 안배를 할 수 있으니까 선수들 뭐 정신 쪽에 얘기들 했고요. 선수들도 그런 걸 잘 알고 정신적으로 좀 마음을 크게 먹고 이렇게 잘 버텨줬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예.
단독샷. 독감 괜찮아요?
네?
몸 어때요?
기침이 안 나요.
ITK ITX TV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3번 김다인, 4번 황연주, 5번 이영주, 6번 김사랑, 8번 김영서, 9번 양현주, 10번 권은지, 11번 3번 정지윤, 14번 양효진, 15번 최서현, 16번 최호선, 17번 고예림, 18번 황유림, 21번 정시아, 22번 서지혜, 23번 육하위, 25번 이나연, 99번
홍보대사님 김세진 운영본부장님께서 시상 보기를 전달해 주시고요. 이어서 꽃다발 전달이 있겠습니다.
자, 네터치가 선언됐는데요. 우리 선수의 응원의 박수 한번 힘차게.
괜찮아요. 자, 우리 목소리 보자. 하나, 둘. 해봐야지, 해봐야지. 집중. 아!
알파 서인.
판정 결과 이노로 확인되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자, 오늘
저희가 저번에 아깝게 5세트 가서 졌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좀 준비를 많이 하고 나왔거든요. 네, 오늘은 이길 수 있어서 너무 좋습니다. 아무래도 저번 게임 때는 기업은행이 리시브가 너무 잘 되는 바람에 이제 뿜뿜이 토스를 그렇게 돼버리면 저희가 블로킹을 너무 못 따라갔었거든요. 그래서 이번에는 블로킹, 사이드 블로킹이랑 콤비네이션을 좀 많이 중점적으로 연습을 했거든요. 저희도 미팅할 때도 많이 신경을 쓰고, 네, 그래서 잘 됐던 것 같습니다. 사실 이번에는 못 갈 줄 알았는데, 네, 또 이렇게 가게 돼가지고, 네, 좋은데 일단 그거는 나중에 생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니요, 아니요, 이번엔 아니에요, 진짜로. 네, 이번에는 네, 너무 3년은 좀 무리고요. 네. 아, 아니에요. 욕심입니다. <laughs>
일단 저번 경기 때 약간 아쉽게 졌는데 그래도 오늘 이제 다 같이 좀 약간 다들 이 악물고 들어왔거든요. 그랬는데 그게 또 코트에 묻어났던 것 같아서 그런 모습이 좀 좋았던 것 같아요. 이렇게 복귀할지 몰랐는데 저는 약간 수비 정도 이제 바꿔주고 그렇게 천천히 복귀할 줄 알았는데 이게 갑자기 확 합류해서 아직은 근데 부족한 점이 너무 많이 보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 좀 보완하고 그래도 오랜만에 코트에 들어가서 기분이 되게 뭔가 좀 좋은 것 같아요. 장난쳤는데. <laughs> 장난친 거 뭐 이런 거랑 약간 상대 그 수비 자리나 약간 상대가 지금 블로킹 어떻게 하고 있는지 그런 걸 좀 언니랑 얘기 많이 한 것 같아요. 아직 그 수비나 리시브는 그래도 어느 정도 감각이 올라오는 것 같은데 공격한 지 제가 막 그렇게 오래되진 않았거든요. 그리고 이제 팀에서 연습할 때도 수비적으로만 약간 연습을 많이 했고 또 공격할 때도 아직 몸이 100% 올라오지 않아서 지금 약간 좀 스스로 답답한 부분이 많은데 그 점은 이제 더 재활도 좀 더 하고 더 근력 키워서 몸 만들고 하면은 지금보다 훨씬 더 좋은 공격력이 나올 것 같아요. 지금처럼 팀원들과 남은 경기도 으쌰으쌰 해서 더 잘했으면 좋겠고 또 그 안에서 제가 더 늦게 복귀한 만큼 더 화이팅 있는 모습으로 임하려고 하겠습니다. 제가 복귀하기 전까지 이제 팬들이 되게 많이 기다려주시고 항상 응원의 메시지도 많이 남겨주셨는데 그런 부분에서 되게 감사드리고 끝까지 응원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선수단 하이파이브가 종료되면 오늘 경기장에 찾아주신 분들과 단체 사진 촬영이 진행될 예정입니다.